A의 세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, A의 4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. 자, 그러면 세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, x 세제곱은 A, 4제곱근, x 4제곱은 A라고 했을 때 x 세제곱은 어떤 그림이냐면 x 세제곱은 이러한 그림이에요. X 4제곱은 이러한 그림이야. 근데 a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만나는 개수가 달라지죠. A가 마이너스 1대 1개, 마이너스 1대 0개, 1개, 0개. 어때요? 더 실수의 개수가 많죠. 1개. 되네. A가 마이너스 1대 더 많죠. 더 1개니까. 계속 1개야 얘는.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일 때도 얘는 1개, 얘는 0개. 마이너스 1일 때 되고 0일 때는 1개, 얘도 1개. 똑같으니까 되죠. 등호가 성립하면 되니까 등호. 0일 때도 되고. 자, 1일 때는 얘는 1개지만 얘는 2개가 되니까 커지지가 않으니까 안 되고. 그래서 이렇게 3개. 답은 3개. 3번 이렇게 되겠죠.